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STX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적분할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상승분을 다 반납했습니다. 즉 가격 조정의 끝마무리 단계라는 거죠. 자, 근데 가격 조정은 마무리되지만 기간 조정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왜냐면 자, 일단 투심이 무너졌고요. 윗자리에 물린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한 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재료 송출까지 기간이 다소 남아 있습니다. 자, 재료라고 하면은 트롤리고 서비스죠. 트롤리고. 자, 주가 전망은 단기적으로는 일단 일부 반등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연속된 급락으로 저가 매수세나 요 단타 수급이 들어오면서 기술적 반등으로 약간의 반등이 있을 가능성은 높은데, 자, 기업의 가치에 따라서 주가를 부양하려면 결국 또 재료가 중요하죠. 아유. 자, 현재 에스티엑스와 그린로지스를 나눈 것, 그리고 요 두 개의 사업이 연결되는 트롤리고 서비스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원자재 값의 상승이 좀 중요하죠. 자, 최근에 삼만 오천 원대에서 케이비증권에서 빠진 물량 때문이다, 이런 여론 때문에 홀딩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그것을 부추긴 유튜버들도 문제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인적분할 거래 정지 기간부터 기대감만을 이용해야 된다. 추후 조정은 필연적이고 바닥이 검증됐을 때 그때 다시 매수를 하면 그만이다 라고 강조했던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리스크를 우선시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저는 사만 오천 원 위로 매도 타점을 말씀드린 거고, 제가 잘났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주식으로 안전성을 스스로 챙겨가면서, 그러니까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투자를 하려면 종목의 리스크를 일 순위로 두고 리스크가 커진다면 분할 매도로 수익부터 챙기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때 리스크가 점점 커지기 시작했죠. 기준가가 맥시멈으로 설정되지 않았고 첫날부터 주가가 이렇게 쭉 미끄러졌다면, 그리고 거래가 이렇게 동반이 됐다면 저라면 이때 시간에서 반이라도 팔았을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리스크를 일 순위로 뒀다면 사만 원대에 팔 수 있었던 거죠. 리스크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증가하고 있었으니까. 그렇게 반이라도 챙겨놓고 이제 본전부터 땡겨놓고 잃어도 되는 돈으로 과감한 투자를 하는 거지, 시드머니 전부를 들고 과감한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이제 이수화학을 예로 드는 것을 반박했던 것도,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당시 시장에 주목을 받는 이차전지 중에서 다음 세대, 차세대 배터리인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소재 황화리튬 요 재료를 갖고 있었고요. 그리고 국내 유일 생산, 국내 유일 생산이라는 타이틀, 그리고 세계 최대 생산량이라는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오래 유지가 되었던 겁니다. 자, 그러나 에스티엑스는 그 정도의 재료가 되지 않았고 시장에 주목을 받는 종목이 아니었기 때문에 거품은 아주 급격하게 빠진다고 했던 겁니다.
지금도 아마 여러 유튜버에서 개미털기 이딴 소리 할 텐데, 자, 세력이 육십오 퍼센트나 빼가면서 개미털기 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세력이 손실을 감수해가면서 육십오 퍼센트를 뺀다는 것은 자원봉사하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기부하겠다는 거죠, 거의. 자, 그리고 이 정도의 거래가 실렸다는 것은 그냥 차익 실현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미 지난 일로 명절을 앞두고 제가 쓴소리를 하는 것은 정보를 수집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방법이 습관화되어 있는 분들이 꽤 계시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유튜브에서 정보 많이 찾으시는 거 알고 있는데 조회수를 위해서 듣기 좋은 개소리나 일삼는 유튜브 보고 마음의 안정, 평화 찾으면 안 됩니다. 그럴수록 내 수익은 낮아집니다. 유튜브에서 정보를 찾을 때는 무조건 리스크가 어떤 건지, 그 리스크 일정이 어떻게 될지 넉넉하게 기간을 잡고 사람의 형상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clears throat> 머리 꼭대기에서의 매도 욕심이 아니라 어깨 부분이 어디인지를 찾아야 됩니다. 자, 아무튼 다시 주가 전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현재 STX는 인적분할 기대감을 거의 다 반납한 상황이고 이제 저가 매수세와 단타 수급으로 인한 기술적 반등의 자료로 볼 수가 있는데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고 다짜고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는 것은 아니고요. 거래가 현재 크게 줄어들면서 조정의 막바지에 왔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제 분봉에서 거래가 어디에 실리는지 어느 자리에 수급이 일부 들어오는지를 확인하면 저가 매수, 단타 수급의 매수 자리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분봉을 예로 들어보면 이런 자리죠. 주가가 급락한 부분에 바로 연결이 돼서 거래가 많이 동반되어 있고 반등을 가져가는 자리. 자, 이 반등이 상당히 적어 보이죠? 근데 사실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분봉상 이런 자리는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저가 매수, 단타 수급의 매수 자리만 파악하면 단기 사, 오 퍼센트의 수익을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주의사항은 말 그대로 단타 수급이기 때문에 이 수급은 금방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보통 급락 종목의 반등은 한번 꺾였다가 다시 꺾여서 내려가고 이후 횡보 아니면 우하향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도 매도 타점을 여기서 잘 잡아야 됩니다. 단기 관점에서 분석을 해야겠죠. 수급이 들어올 때를 매수 타점으로 특정할 수 있듯이 수급이 빠져나갈 때를 매도 타점으로 특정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는 거짓말을 할 수 없는 명확한 지표고 함정이 아닌 차익 실현으로 주가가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손실을 메꿀 방법은 이 수급들을 이용해서 역으로 매매하는 방법이 유일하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건 단기 관점 그리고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손실 최소화 전략이고, 기업의 가치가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려면 종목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실려야 되는데 그 기대감은 시월 중순쯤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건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건데 시월에는 임시주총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십일월에는 트롤리고 서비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시월 임시주총에서 트롤리고 서비스로 존속기업과 요 신설기업 사이에 사업이 연결되는 양측의 재무를 개선할 수 있는 열쇠가 트롤리고 서비스이기 때문에 임시주총에서의 언급 이후 기대감을 먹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그 기대감이 시작되기 전에는 물량 매집이 시작될 텐데 이 매집을 포착해야 됩니다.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지 세력의 평단가를 찾아야겠죠. 자, 그럼 그 자리에 추가 매수로 비중을 더한 뒤에 우리도 물량 간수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재료가 송출되고 주가에 반영됐을 때 단기 고점에 이번처럼 욕심부리지 않고 어깨 부근에, 어깨 부근을 찾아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이때도 리스크를 우선으로 봐야겠죠. 자, 기대감을 먹고 상승할 때 리스크가 이제 반영되기 시작한다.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고 거래가 줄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일단 절반은 내 주머니에 먼저 채워 넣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유의하실 것은 내 토탈 평가 손익을 기준으로 보면 안 됩니다. 사람 심리가 이제 평가 손익이 마이너스가 찍혀 있으면 팔기가 싫거든요. 자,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죠. 보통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될 때까지. 자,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건 근거 없는 투자고 로또 맞길 기원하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어떤 근거가 포착됐고 리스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면 손절이라도 대응을 해야 손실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가격 조정이 일어나고 다시 바닥을 다지고 있을 때 또 마찬가지, 수급이 들어오는 자리와 지지대가 구축됐는지 확인하고 리스크가 다시 감소하기 시작했다면 그때 다시 매수해서 수익을 올립니다. 자, 이걸 반복하면 손실 최소화를 떠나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작전주라던가 뭐 환기 종목 등등에서도 가능한 투자법이죠. 사실 누구나 알고 있는데 손절 버튼에 손을 대야 되기 때문에 냉정해지지 못해서 하지 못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꼭 해야만 손실을 벗어나고 내 재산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육사 삼팔팔오 번으로 stx 또는 간편하게 숫자 이 번 문자메시지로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 냉정해질 수 있도록 매수해야 되는 자리에서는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근거와, 그리고 이제 매도 타점에서도 욕심부리지 않고 어깨 부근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근거를 포함해서 매수 매도 타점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의 전제는 분할입니다. 전략 매수, 전략 매도가 아니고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죠. 자, 이래야 리스크를 스스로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있을 트롤리고 서비스와 임시주총 관련해서 더 빠른 정보 카톡방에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지금 갑작스럽게 연속된 폭락으로 절대로 손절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스탠스로 무대응으로 일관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건 손실을 불리는 행위입니다. 자, 내가 손절을 행하지 않았다고 기존 시드머니가 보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천만 원을 넣었는데 육십 퍼센트 손실로 사백만 원이 됐다. 근데 나는 천만 원을 넣었기 때문에 손절하지 않고 버티면 본전 이상을 가져갈 가능성이 있지만 지금, 지금 손절하면 내가 사백만 원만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육백만 원은 그냥 소멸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손해가 막심해서 난 대응을 할 수 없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자, 육십 퍼센트의 손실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런 결과를 만드는 대응입니다. 손절의 근거가 잡혔을 때는 과감하게 손절을 해야 됩니다. 어떤 기준을 정해놓지 않고 수익 볼 때까지 안 판다, 그런 스탠스로 매매했을 경우 이렇게 육십 퍼센트까지 오는 거죠. 손절을 행하고 남은 사백만 원으로 새 종목을 잡거나 에스티엑스를 매매한다고 해도 이제 저점에 단기 저, 저점에 분할 매수, 단기 고점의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해야 손실이 상쇄되고 수익으로 전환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이런 백삼십 퍼센트 이런 상승은 아닐지라도 뭐 단기 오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삼 퍼센트, 그러다가 뭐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보는 매매로 손실을 메꿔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만 쉽다? 꼭 그렇진 않습니다. 앞전에 이런 급락은 개미털기가 아니라 차익 실현이라고 했었죠. 어떤 속임수도 없었습니다. 첫날 기준가 재설정일 날 요때만 함정이었고요. 함정은 누가 봐도 뻔한 하수의 트랩이었습니다. 유통주식수가 적은 그린로지스를 상한가로 잠그고 이제 에스티엑스에서는 차익 실현하는 거, 에스티엑스에서 설거지가 완료되자 이제 그린로지스의 주식도 팔아먹은 것. 자, 이때도 리스크가 점점 커지고 있던 게 누가 봐도 명확했죠. 차익 실현으로. 자, 그래서 생각을 좀 달리해서 종목 호재를 일 순위로 두지 마시고 리스크를 일 순위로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리스크가 점점 커지고 있는가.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팔월 십일일 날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자, 최초의 매-, 매매 거래가 정지될 때 추천이 나갔던 종목입니다. 자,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라는 종목이 추천이 나갔는데, 자, 최근에 추천드린 이 종목들은 초전도체 관련주였고요. 제가 단기 테마성 종목을 보통 권유하진 않는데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수 있을 만한 명확한 근거가 나와서 추천이 나갔습니다. 그 근거로는 자, 일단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의 단기 급등으로 매매가, 매매 정지가 다음날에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대로 장이 마감되면 다음날 매매 정지가 확실시 되는 거였죠. 자, 근데 마무리되어가는 과정 중에 장 마감 직전 수급이 테마 후발주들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 피엔이에 몰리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자, 대장주인 요 신성 델타테크가 매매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관련 테마 후발주들의 급등을 예고하는 것이고, 장마감 직전 그 수급의 이동을 포착했기 때문에 다음날 시초에 베팅을 추천했습니다. 단 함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제가 거래대금 삼백억 이상 몰리는 종목을 매수하라고 권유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들의 수익을 좀 보여드리자면 원익 피엔이, 자, 팔월 십일일 다음 거래일 종가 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 날도 십일 점 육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서남 팔월 십일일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덕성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파워로직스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이렇게 근거를 갖고 추천이 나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큰 급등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무료입니다. 제가 종목을 추천했다고 해서 금전적으로 뭘 요구하거나 수익에 얼마를 떼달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금은 여러분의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유롭게 판단하셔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되는 거고요. 제가 뭐 맛있는 음식을 추천했다고 해서 여러분이 무조건 드셔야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먹고 싶으면 먹는 거고 먹기 싫으면 먹지 않는 것이고. 자, 상단에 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육사 삼팔팔오 번이 제 전화번호인데, 여기로 간단하게 이분처럼 숫자 이 번만 문자메시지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답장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단기 급등 종목이었고요. 가치 투자죠. 주식 투자에 있어서 수익을 불리는 대표적인 방법 두 가지가, 첫째는 분할을 전제로 매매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 분산 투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증시를 주도할 섹터 말씀드리고 관련 급등주 추천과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천이십삼 년 전반기는 작년에 이어서 이차전지가 광풍이었습니다. 테마내 어떤 종목이든 급등을 해줬고요. 그래서 개인들은 이차전지 종목들을 너와 나 할 것 없이 이것저것 매수하게 됐습니다. 자, 근데 실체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되고 기대감의 급등세가 가파랬던 만큼 기대감이 선반영되고 이제 거품이 빠지면서 조정 국면에 접어들어 있는데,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고 숨고르기에 나섰던 이차전지가 다시 질주하는 시점이 바로 이십삼 년 하반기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동시에 아니다, 반도체가 하반기 증시를 주도할 것이다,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고, 현재 초전도체라는 변수도 좀 등장을 했죠. 자, 그래서 하반기 증시를 누가 주도할 것이냐? 자, 이것을 파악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세계 경제에 관심을 파악하는 것이죠. 자, 물론 지금 관심은 초전도체가 맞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자금이 어디에 투입되는지, 반도체에 투입되는지, 이차전지에 투입이 되는지, 초전도체에 투입되는지, 자, 이것을, 이게 중요한 거죠. 자금. 이것을 파악하면 그 윤곽이 잡힌다는 겁니다. 자, 간단한 예시로 코로나 때는 어떻습니까? 마스크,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 이것들이 강세였죠. 전 세계가 주목하고 필요했던 테마. 자, 국내 같은 경우에는 병상이 수혜를 입기도 했었는데 이거는 각 국가, 국가별로 확진자 수가 다릅니다. 그리고 땅덩어리가 다르죠. 자, 그래서 공통사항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일로는 자금이 투입될 수가 없었습니다. 코로나 때는 요 마스크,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가 전 세계가 필요로 했던 것이기 때문에 요 네 가지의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리고 다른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났을 때, 이때는 일단 곡물과 사료에 수급이 몰렸는데, 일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곡창지대입니다. 곡창지대인 두 국가가 전쟁을 해버리니까 곡물 수출이 나가야 되는데 수출 길이 막혀버린 거죠. 그래서 곡물과 사료값의 상승으로 이어졌고, 이 곡물과 사료값의 상승은 우리의 필수 소비재인 식자재 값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쟁이 우리 같은 일개 국민 한 명의 일상에까지 침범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리고 값이 오른다는 것은 뭡니까? 관련 수혜주의 이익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수혜주가 A라는 상품을 기존에 백 원에 팔았다. 자, 그럼 이 백 원도 마진이 남으니까 이렇게 파는 걸 텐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백 원이 됐다. 그러면 네 배나 오르는 거죠. 자, 이렇게 이익이 오른다는 것은 뭡니까? 자, 뭐 파이프라인 확장으로 뭐 재료가 추가된다 라거나, 또는 수요를 맞추기 위한 공급을 위한 뭐 증설, 또는 뭐 토지 매입, 이것도 재료 추가죠. 그리고 잉여 이익금으로 배당금의 증가라던가, 즉 주가 상승에 호재 기대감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이 몰리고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전기차의 빠른 성장으로 이차 전지가 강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이고요. 자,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부 지침을 변경을 했었죠. 원래 세부 지침이 변경되기 전에 인플레 감축법이 뭐였냐면, 중국에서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광물을 들여온다. 그럼 너네 전기차 보조금 지원 못 해준다. 이거였습니다. 자, 근데 세부 지침이 변경되면서 뭐 중국이나 인도네시아에서 광물을 받는 것까지는 오케이. 대신 에프티에이 체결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가공을 해라. 그래야만 전기차 보조금 혜택을 지원해 줄 수가 있다. 이렇게 세부 지침을 변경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른 것들이 바로 원자재 가공기업들이죠. 대표적인 수혜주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차전지의 구성을 일단 보면 대표적으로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동박, 분리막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양극재라던가 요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 많은 폭등을 했죠. 그리고 언론의 수혜 기업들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인플레 감축법 세부 지침이 처음 변경됐을 때 대부분의 투자자, 투자자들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그러면 당장은 이차전지, 그 중에서 비중이 높은 양극재의 핵심 광물 리튬이 강세니까 리튬 가공업체가 수혜를 보겠구나 하면서 리튬 관련주만 좀 부각이 됐었지만, 요 음극재라던가 동박, 분리막은 관심을 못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누가 대장주인지만 찾아내면 양극재를 제외한 음극재, 동박, 분리막은 먹을 게 차고 넘친다라는 거죠. 이차전지는 양극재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플레 감축법에 뒤늦게라도 수혜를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일부 증권사들에서 이차전지에서 수급이 이동될 것이다. 뭐 제약바이오라던가 뭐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일로 수급이 이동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전 세계적으로 이차전지에는 수백조 단위의 투자가 진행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수백조가 넘는 규모의 투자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자, 무슨 말입니까? 제약바이오로 수급이 옮겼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로 수급이 이동됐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투입된 자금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로 수급이 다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도 양극재만 그리고 전해질만 관심을 받게 될까요? 그 두 가지가 이차전지의 전부가 아닌데. 자, 종목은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미리 많은 물량을 확보한다면 큰 돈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이것도 당연히 주식시장을 뒤흔들 핵심 내용이 됩니다. 자, 기존의 이차전지 점유율 전세계 일 위가 중국 기업 씨에이티엘입니다. 자, 근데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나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이나 둘 다 중국을 겨냥한 법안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반사 이익을 국내 기업이 받게 된다는 겁니다. 한국 기업에게는 다시 없을 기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국내 기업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겠죠. 당연히 사업 내용에 더 박차를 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금을 더 많이 투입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차전지 사업 관련해서. 이 말은 호재들이 앞당겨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업이 빨리 성장하게 되는 것이고, 자, 기업의 빠른 성장은 더 빠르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것이고, 가치가 오르면 어떻습니까? 주가는 자연히 오르죠. 그러면 개인 투자자인 우리한테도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머뭇거릴 때가 아닙니다. 자, 지수의 영향을 잘 받고 변동의 폭이 가장 크면서 시총이 상대적으로 무거운 대장주죠. 대장주들을 제가 일 차적으로 검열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재무상 혹시라도 나중에라도 악재가 반영될 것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뭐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 부사채로 장난치는 기업인지 파악을 해뒀고요. 최대 주주들의 과거 이력에 대해서도 좀 조사를 해뒀습니다. 그리고 인플레 감축법의 수혜를 받기 위해서는 국내에서 가공하는 기업이면 전혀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주거래 업체한테 가공을 받아서 온다라고 하면은 에프티에이 체결국인가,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체크를 해뒀습니다. 자, 전 세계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이차전지 기업 수혜 종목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공일공 이칠육사 삼팔팔오 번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체크해 놓은 이 종목 리스트, 이차전지 후발 수혜 종목 리스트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수혜 종목 공유드리는 게 돈 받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수혜 종목에 대해서 매수가나 매도가를 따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정말로 움직이는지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매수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의 자유지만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이라도 조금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그저 지켜만 보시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종목, 종목을 선정했는지, 왜 이 종목을 선정했고 종목 선정 전에는 어떤 것을 체크했는지 다 세세하게 말씀드리니까 한번 지켜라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